어, 이제부터 인천시를 위해서 이 사람이 신경을 쓰고 노력을 할 겁니다. 할 건데 여러분들이 욕심을 내고 서로가 다투고 하면 인천시를 내가 내버릴 겁니다. 응, 욕심 내지 마라. 무언가를 이게 누가 하고자 하면 그걸 도와라. 누군가가 뭔가를 하고자 한다면 돕는 걸 해야지. 다음에 내 기회가 오고 이게 더 좋아져서 내한테 다시 온다. 누군가가 뭔가를 하니까 내가 이 뭔가를 하려고 이 방해를 틀지 마라. 기다려라. 그리고 니를 갖추고 있어라. 그러면 다음 기회는 니한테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니한테 기회가 옵니다. 이런 거죠. 어, 인천에 몇 번 이렇게 어, 우리가 모였다가 해체된 이유가 서로가 사람이 좀 모이니까 여기 서로가 대장을 하려고 싸우는 바람에 인천을 버리고 버린 게 세 번을 버려갖고 인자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서로가 대장하려고, 어, 내 식구 만들려고, 어, 내가 관리하려고. 스승님 사람들이에요. 응? 정법 공부를 하고 스승님한테 온 사람들인데 여와 보니까 딴 데서 신용 다 잃고 여와갖고 이 물을 내가 가두리 하려고 안 됩니다. 어, 요런 거 조심해야 된다. 나는 여기 와서 같이 나누면서 내가 조금 발전시켜서 내 주위의 사람 한 사람을 도와라. 이 정법을 모르는 사람 한 사람을 도와라. 그만큼 네가 힘이 생길 것이다. 열 명을 도와서 열 명을 내가 가리키고 있다면 누가 그만한 힘을 내가 준다. 앞으로 우리가 해를 만드는데 누가 본부장이 되고 누가 어 이게 지부장이 되고 어 뭐 이런 것들이 이게 저 이게 자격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? 내가 몇십 명을 몇백 명을 공부를 시키며 이끌고 있는 사람이냐? 여기 자격이 되는 겁니다. 지금은 우리끼리 모여서 이 힘을 감당을 하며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을 만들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가 사람을 얼마나 이끌고 있느냐가 이 사람이 대장이 됩니다. 이게 부족장이 되는 거거든요. 내가 관리하는 사람. 이 사람이 사람이 있다면 당신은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. 아, 돈은 이 사이에 있는 것이고 검은보안은 이 사이에 있고 뭐든지 이 사이에 그냥 있는 것이지 사람을 이끄는 사람이 서는 겁니다.
경제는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. 사람을 몇 명 이끌어주고 있느냐, 몇 명을 돕고 있느냐, 이런 거에 따라서 경제도 주고 땅도 주고 그런 하늘의 힘도 줄 것이고 이렇게 줄 것이니까 정확하게 이제 이 사회를 이끌어갈 것이다. 이것이 하늘의 법이 새로 내려오는, 음, 어, 이는 우리가 운행의 법칙이 지금 내려오는 거예요. 무조건 단체를 내어 욕심낸다고 네 단체가 되지 않는다. 이 사람들을 이롭게 하면 스스로 그 사람을 따르면 그 사람이 이 사회의 주인이 된다. 인류를 이끌고 있으면 인류의 주인이 될 것이요. 우리 동네에 우리 식구들을 이끌면 동네의 고만한 주인이 될 것이라. 해쳐 모여 한다. 어떤 조직도 해쳐 모여 합니다. 우리 여기 조직의 조직원들과 우리 신도들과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지 못한다면 이거는 해체될 것이니까 잘 두고 보십시오. 어떻게 해체하는가? 그걸 욕심을 낸다면 사회에 엄청난 망신을 당하면서 해체집니다. 모든 것은 다시 해체 모여 한다. 새로운 질서를 담는다. 그러니까 우리 인천에 몇 번 우리가 실패한 게 있다면 이런 거를 잘 만져갖고 앞으로 우리 실패하지 맙시다. 우리가 죄인이 된다면 너희들을 더 어렵게 하느님이 만들어줍니다. 사회를 이롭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면 니한테 그만한 힘을 줄 것이니까 욕심내지 마라. 욕심은 이 사회를 위하는 게 아니고 네 욕심이다 이 말이죠. 이거는 그런 일을 할 수 없도록 힘을 다 뽑아놓을 테니까. 음, 준엄합니다. 이게 정법이거든요. 내를 탓한다고, 내를 탓해도 할 수 없어. 정법은 법이 움직이는 거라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래. 나는 이 정법을 자연의 법칙을 정확하게 가르쳐주러 온 사람이고 그걸 이끌어 주러 온 사람이지 내가 그 행사를 안 합니다. 내가 좀 약아가지고 하느님이 직접 행사하고 나는 가르치겠다고 이걸 약속을 하고 나왔어. 내한테 그 힘을 다 줬어요. 직접 행사하라고. 내가 사회 돌아보고 나서 하느님한테 다시 이걸 고하면서 의논을 한 것이, 나는 가르침을 받은 사람이고 나는 이 국민들과 형제를 가르칠 테니까 행사하는 이 힘은 전부 다 아버지가 다 가져가십시오. 나는 이제 이 사회에 나가면 가르칠 테니까 잘 노력을 하는 자들에게 하느님이 직접 행사해서 직접 주시라고.
이걸 약속받고 나온 사람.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믿어. 약속을 했기 때문에. 여기 어긋난 행동을 해갖고 내가 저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이 줘야 될 때가 아닌데 줬다. 나는 하나님 일 그때부터 끝입니다. 내를 죽여도 안 합니다. 아, 이 사회는 정확하게 돌아갈 테니까 누구 탓도 하지 말고 내가 노력만 해라. 누구든지 삶을 다시 일으켜준다. 이해됐죠?